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굴삭기 초보기사 토르김입니다. 에어컨을 틀었는데도 예, 썬팅이 안 돼 있어 가지고 뜨끈뜨끈해요. 도자 분리도 치고 앞으로 가볼까요? 뭘 할 거냐? 어, 뒤집기를 할 거예요. 포지션은 이쪽으로 잡아야 되겠다. 네, 뒤쪽으로 해서 천장 안 되겠지? 이야, 지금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다시 틀었다가 일단 계속 뭐 움직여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 양이 많아. 아, 자, 한번 해볼까요? 자, 어이구, 이거 뭐냐 그러면 부숙화 작업하는 거예요. 이미 이제 이거는 완제품인데, 어, 입자를 좀 더 고르게 해주고, 어, 품질의 어떤 질을 더 높여주는 그런 작업입니다. 아, 오늘도 역시 덥네요. 으, 에어컨을 지금 이빠이 세게 틀었어. 그래도 더워. 와, 어제 진짜 어, 찍어놓은 영상 있는데 공투 제가 유화보수 갈았거든요. 지금, 지금 영상 찍으면서 하도 욕을 많이 해가지고 이걸 지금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 몰라가지고 어, 저도 모르게 진짜 영상 찍는데 욕이 막 나오더라고요. 와, 하여튼 정말 어제는 그러니까 이게 일도 착착 잘 돼야 힘들어도 좀 보람도 있고 그런데 예, 정말 이게 일이 계속 막히고 이러면 정말 스트레스 받아요.
그래서 어, 어, 욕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래서 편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제 영상 찍으면 거의 편집 안 하거든요. 그냥 있는 거 그냥 올려요. 뭐 편집을 해야 될 이유도 모르겠고. 어이구. 그래서 어, 그거는 제가 욕, 욕을 하는 부분을 삐 처리를 좀 하든지 아니면 뭐 삭제를 하든지 어, 뭐 그렇게 좀 처리를 하고 올려야 되겠습니다. 하여튼 어제 너무 힘들었어요. 저거 유화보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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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유화보수 그 교체 작업하는 거. 지금 이거 공육 같은 경우에는 그 대부분의 주로 많이 터지는 유화보수가 이렇게 다 밖으로 외부에 노출돼 있어요. 그 이게 갖다 끼우면 되는 거야. 와, 근데 진짜 어, 너무하더라고. 아니 좀 판을 뭐 뗐다 뺐다 해가 볼트로 뭐 쪼아가지고 해가지고 그 손이라도 좀 제대로 들어갈 수 있게끔 그런 공간을 좀 만들어 주시지. 와, 진짜 좀 화가 나더라. 이게 이제 이거 고치는 엔지니어 분들 진짜 고생하겠더라. 어제 저 작업하기 전에 제 친한 두산의 엔지니어 분 계시거든요. 어, 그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아마 그 줄을 고정시키고 줄을 묶어 가지고 빼고 그래야 제자리를 잡을 거다. 안 그러면 그거 못 넣는다 하더라고요. 그 말이 맞았어요. 그래서 사실 그거 빼는 것도 힘들었는데 넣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넣는 게 더 힘들어. 줄을 묶어놔도 그 공간이 다 이제 협소하고 이렇다 보니까 진짜 힘들었어. 어. 아이고, 에어컨은 시계 틀어도 그냥 선풍기 튼 것 같습니다. 땡볕에 선풍기. 우와.
어, 어느덧 제가, 어, 중장비를 타는 이 회사로 온 지도 일 년이 다 됐습니다. 아유, 참 일 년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그런 시간인데, 어, 초보로서 이제 일 년을 맞이하는 어떤 그런 소감을, 어, 잠깐 이야기해 보자면, 어, 정말 근데 처음에는 진짜 사고 아닌 사고도 많이 쳤어요. 중장비가 건설기계인데, 건설기계가 꼭 뭐 포크레인이나 굴삭기만 건설기계가 아니고 덤프트럭하고 뭐 지게차 이것도 다 건설기계거든요. 어, 진짜 건설기계에 대해서 이해를 많이 하게 되었고, 또, 어, 여러 가지 장비들을 갖다가 직접 뭐 고칠 수 있는 부분은 고치고, 엔진 오일, 뭐 유압 오일 갈면서 이런 관리적인 측면이, 어, 일 년차 초보의 경력에는 좀 과분할 정도. 제가 봤을 때 일 년차 치고 이렇게 관리를, 어, 하는 경우는 잘 없다고 봐요. 자, 일 년차인데 다 갈아요. 엔진 오일, 유압 오일, 뭐 유압호스 찍어서 가는 거, 뭐 그닥 뭐 어려운 건 아니지만 그걸 또 찾아내고, 어, 이런, 이렇게 좀 발전된 모습을, 어, 가졌다는 게 정말, 어, 새로워요. 새롭다기보다는 감회가 깊어요. 물론 거기에는 항상 저에게 많은 가르침을 주는, 어, 중장비 학원 선생님, 예, 오늘 또 주말에 내려가면 한번 또 커피 사들고 가서 인사하고 한번 한번 안 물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찍어 갔는데, 오늘 제가 제 얼굴이 나오진 않을, 어, 제가 이거 인터뷰를 하긴 했는데, 제가 장비 타는 모습은, 어, 제 얼굴은 안 나오, 그, 뭐 장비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게 뭐지? 음, 뭐 하여튼 제가 타는 모습을 찍어가긴 찍어갔는데 뭐 어떻게 나올지 저도 궁금합니다. 한 달 뒤에 그 방송이 된다 하더라고요. 시간하고 이거는 정해지면 알려주기로 했어요. 날짜는, 날짜는 정해졌는데 방송 편성의 어떤 시간이 아직 안 정해져요. 어, 양이 많다.
반은 여기로 옮기고 저기 반은 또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양이 많아서 공간을 많이 찾아야 돼. 그러니까 요 반은 여기 갖다 놓고 요 반은 저기 남은 반은 다시 지금 요, 요 자리 이쪽으로 옮기는 그런 자, 그렇게 작업해야 되겠어요. 이게 뭐냐 그러면 뭐 어려운 작업은 아닌데, 어, 후숙하는 과정. 그러니까 퇴비의 입자를 더욱더 고르게 해주고, 어, 냄새를, 어, 빼주는 어떤 그런 작업을 하는 거. 위에 저, 저 뭐, 뭐지? 철로 본다면 담금질이라고 볼 수 있어요. 불순물을 좀 더 처리하고 빼주는 거죠. 아이고, 더운데 여러분들은 잘 지내고 계십니까? 더울 때는 수박을 먹어야 되는데 오늘 저녁에 수박 먹어볼까 싶어요. 지금 막 어우 목도 마르고 땀도 많이 흘리고 아침부터 에어컨을 틀어도 이거는 이게 선택이 안 돼서 그런가, 에어컨을 틀어도 그냥 어우 죽지 않을 정도. 예. 공투는 이제 에어컨이 없기 때문에 타면 그냥 막 사우나요. 그러니까 오래 하는 작업은 못하고 간단간단하게 할 수 있는 작업들, 요런 작업들이에요. 이야, 뭐야 이게 총 서른세 바가지? 서른세 바가지였나?
아우, 지금 머리에 지금 핸드폰을 꼽아놓고 있으니까, 핸드폰을 지금 머리로 지금 들고 있으니까, 아, 지금 목이 아파 죽겠어요. 아, 이게 어, 잘못하면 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또 빠지면 핸드폰 이거 그 핸드폰 이거 또 떨어지면 또 깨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마운트를 하나 괜찮은 거, 이거 후크 달려가지고 여기 포크레인이나 여기 어, 요런데 걸 수 있는 어떤 요런 거를 하나 주문을 했는데, 이게 지금 서울에서 이틀째 오지를 않아. 발송은 됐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오겠죠, 기다리면. 아이고, 내년쯤 되면 이제 좀 더, 더 부드럽게 탈 수 있을라나? 빨리는 안 하고 못하고 천천히 한다면 이제 어지간한 작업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작업을 갖다가 어떻게 하는 방법을 딱 배웠을 때 그것을 이제 바로 캐치를 해가지고 탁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아유, 여러분들, 내가 지금 목이 아파요. 어, 목이 아파. 그래서 영상 오늘 요, 요까지만 찍고, 아유, 지금 차도 흔들리고, 어, 오늘 영상 요까지만 찍고, 예, 그, 뭐고, 마운트 오면 달아가지고 그때 다시 한번 잘 찍어 볼게요. 여러분, 뜨거운 여름, 여러분들, 예, 건강 조심하세요.